이번 시험은 애국가를 악기나 노래로 표현하면 된다. 음! 아아 아. 내 노래로 모두를 감동시키겠어. 동해물과 <laughs> <laughs> 백두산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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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도 관심 없음. 다음. <laughs> 시작할게요. 하나, 둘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다도루 어, 어? 왠지 집중해야 할것 같음 자 잘했다 다음 에헤 할게요 아 다시 할게요 앞에서 웃느라 못한 미꾸 들어가 아 망했네 저 미꾸야 나 리코더 좀 빌려주라 어? 그래 어, 어 저기 아집 <laughs> 침이 너무 많이 에이... 묻었네 <laughs>